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일월 육일 월요일 아침 지난 주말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지난 금요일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지수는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일제히 반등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영 점 팔공 퍼센트, 나스닥은 일 점 칠칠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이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모처럼 동반 강세로 마감을 했는데 작년 말부터 이어진 약세로 저가 매수가 심리가 강해진 가운데 미국의 제조업 업황이 육 개월 내 최고 수준으로 개선되면서 어, 매수 심리를 뒷받침했습니다. 또한 테슬라와 엔비디아 강세로 어, 오랜만에 삼 대 지수가 동반 강세를 보이며 낙관론에 다시 불을 지폈습니다. 전날까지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은 오 거래일, 다우는 사 거래일 연속 하락했습니다. 이에 저가 매수 심리가 강해진 가운데 미 제조업 업황이 최근 육 개월 사이 최고 수준으로 개선되자 투자 심리가 개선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날 강세로 산타랠리 기간 떨어진 에스앤피 오백 지수 수익률은 다소 회복이 됐습니다. 산타랠리는 미국 증시가 연말 마지막 오 거래일과 이듬해 일월 첫, 거-, 첫 이 거래일까지가 상승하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산타랠리에서 에스앤피 오백은 오천구백십사에서 시작해 오천구백사십이로 마감해 약보합에 그쳤습니다. 올해 뉴욕 증시는 산타가 노쇼한 셈인데요. 그럼에도 앞선 오 거래일간의 부진을 한 번에 털어내며 낙관론은 다시 탄력받고 있습니다. 미국 십이월 제조업 업황지수가 개선된 것도 투자 심리를 뒷받침했습니다. 미국 공급관리자협회 아이에스엠이 발표한 십이월 제조업 피엠아이는 구매자관리지수 피엠아이가 사십구 점 삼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시장 예상치가 직전달 수치인 사십팔 점 사를 영 점 구 포인트 상회를 했습니다. 업황이 주가 확장을 가늠하는 오십에서는 못 미쳤지만 육 개월 내 최고치를 기록하며 개선 흐름을 나타냈습니다. 거대 기술 기업 일곱 곳을 가리키는 매그니피센트 세븐은 애플을 빼고 모두 상승했습니다. 애플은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 마감, 마이크로소프트 엠에스는 일 점 일사 퍼센트 상승, 엔비디아는 씨이에스에서의 블랙웰과의 관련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가 깜짝 발표할 기대라는 기대감이 지속되는 가고 있, 가고, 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의 유럽 투자은행 뱅크 오브 아메리카 비오에이가 엔비디아를 top pick으로 선정하면서 또 목표가를 백구십 달러 상향하면서 사 점 칠사 퍼센트 상승, 알파벳은 구글이 야-, 자체 개발한 양자칩 월러러, 어, 알파벳은 일 점 이사 퍼센트 상승, 아마존은 일 점 칠팔 퍼센트 상승, 메타는 영 점 팔칠 퍼센트 상승, 넷플릭스는 영 점 칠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사 퍼센트 이상 급등하고 다른 반도체주도 일제히 랠리하면서 반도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이 점 팔삼 퍼센트 급등하면서 오천백육십삼 점 육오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브로드컴은 영 점 이사 퍼센트, 에이엠디 삼 점 구이, 인텔 일 점 육팔, 티에스엠씨 삼 점 사구, 에이알엠이 십 점 일공 퍼센트로 급등하였습니다. 마이크론도 이 점 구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대부분 반도체들이, 어, 랠리하면서, 어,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기차 또한 미국 전기차가 일제히 랠리하면서, 어, 상승 마감했습니다. 테슬라는 중국 판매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팔 점 삼일 퍼센트 급등하면서 사백십사 점 사사 달러에 마감. 리비안은 지난 분기 차량 인도량이 시장 예상을 크게 상회했다면서 이십사 점 오 퍼센트로 급등하였습니다. 루시드도 덩달아서 팔 점 오팔 퍼센트, 니콜라도 이십이 점 일삼 퍼센트로 각각, 어, 상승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중국 경기 동향을 둘러싼 이 불투명감 등의 매도 선행이 되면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다 일제 하락 마감 모습이었고, 국제 유가는 중국의 경기 부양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칠십삼 점 구육 달러, 일 점 일삼 퍼센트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 금값은 지난 삼 주간 최고가 기록하면서 하락했습니다. 온스당 이천육백오십삼 점 칠공 달러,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 코스피는 이천사백사십일 점 구이 포인트 일 점 칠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외국인이 이천팔백사십육억 순매수, 기관이 삼천백구십이억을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로 상승 마감했는데요. 특징주를 살펴보면은 현대차 그룹 전기차 오 종이 미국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혜택 대상에 포함되고, 또한 중국의 배터리 관련 기술 수출 규제 강화 계획 소식이 나오면서 이차전지 전기차 관련주로서 코스모화, 코스모 신소재가 어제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오씨아이홀딩스, 한화솔루션 또한 미국 신재생에너지 업체가 주가가 상승하고 테슬라가 사 분기 이에스에스 판매량 호조 등의 태양광 관련주로서, 어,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교촌 에프앤비도 어제 반등이 나왔는데 지난해 사 분기 실적 개선과 올해 펀더멘탈 개선 기대감에 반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닥은 칠백오 점 칠육 포인트 이 점 칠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순매수하면서 상승 마감했는데 특징을 살펴보면은 어제도 이 미국 양자 컴퓨터 업체가 주가가 급등하고 씨이에스에서 씨이에스가 이제 일월 칠일부터 십일까지 예, 이번 주에 이제 열리는데요. 이 양자 컴퓨팅 부분 신설 등의 어, 한국첨단 소재는 삼 연상, 아이엠플러스, 아톰, 바이오로보트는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고 시큐센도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국첨단 소재, 아이엠플러스, 아톤, 어, 시큐센은 장동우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제이아이테크도 상한가를 갔는데요. 아주대 교수팀이 반도체 배선 관련 차세대 금속물질 개발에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아이에이는 전기차 및 수소차 관련주로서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고, 에스피시스템은 삼성전자 로봇 사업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로봇 관련주로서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또한 삼성전자 자회사로 편입 예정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이날도 전일 상한가에서 이날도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장동우 대표 유튜브 라이브 무료 관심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었습니다. 알체라는 자회사 유스비가 벤츠 모빌리티 코리아와 비대면 고객 확인 솔루션 공급 계약 체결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알체라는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상승하고 엔비디아 훈풍 영향 등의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상승했는데요. 위인팩, 피에스케이홀딩스, 에이디테크놀로지, 이오테크닉스, 펨트론, 테크윙, 디엔에프, 에이팩트, 네오셈 등 반도체 관련 종목들이 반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날은 X의 최고 경영자가 엑스머니 출시 예고에 전자결제 관련주로서 다날이 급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고요. 엑센스퀘어는 장현국 공동대표가 일월달 내에 중국 지사 설립 추진 소식이 나오면서 엑센스퀘어가 이날도 신고가가 나온, 최고가 이날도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원텍은 유에이이 아랍에미리트의 의료기기 인증 여섯 종을 획득했다는 소식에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고, 유니스는 미국 신재생에너지 업체 주가, 주가가 상승하고 테슬라가 사 분기 이에스 판매량 호조 속에 풍력 관련주로서 유니센이 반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메가이씨에스도 이날 어, 급, 아침에 급등했다가 차익 실현으로 밀리는 모습이었는데, 중국 내 감염병 확산 우려와 또 이천십육 년 이후 국내 독감 최대 유행 소식에 의료기기 관련주로서 메가이씨에스가 아, <clears throat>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일부 밀리는 모습이었습니다. 한중엔시스 에코프로가 어제 반등이 나왔는데, 현대차그룹 전기차 오 종 미국 아이알에이 인플레이션 감축 혜택 대상 포함과 중국 배터리 관련 기술 수출 규제 강화 계획 소식에 이차전지, 전기차 이에스에스 관련주로서 급등하는 모습이었고, 한중엔시스 이제 이차전지, 이에스에스, 에코프로는 이차전지 관련 종목으로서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이 삼칠구칠입니다. 하지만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인해 이 번호는 수신 및 착신이 거부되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